웃음도 아름답게 비치네. 하하하 시작. 하하하하. 자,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금강산도 식후경 말이죠.
네. 예.
자, 뭔가 먹어야 흥미가 있고 눈이 딱 꼽혀가지고 아하 저것은 너무나 예쁘네, 저것은 아주 신비롭네, 그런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배가 고프면은 초점이 이런가 참 뭐 몰라 모르겠어, 의미가 없어요. 그러는데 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웃음 십오 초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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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만 하고 오 초는 이따 가자. 이제 우리 박장대소를 하면은 박장대소 규칙이지요. 규칙. 처음에는 우리 집사님 어떻게 크게 한다.
그렇게 한다.
둘째는 활짝 한다.
둘째는 활짝 한다.
셋째는 속주름까지 펴져야 돼요.
속주름까지 다 펴져야
속주름까지 안 펴지면 박장대소 아무 효력이 없어. 나는 그냥 그대로 집으로 갈래.
아.
자, 자, 오 초 남았지요.
네.
우리 목사님한테 삼 초 대가 팔 초 동안에 박장대소 합니다. 크게 활짝 속주름이 펴질 때까지. 자, 준비! 자, 시작! 아유, 예. 자, 여러분들의 그 미소 속에 비친 여러분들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오늘 예배도 은혜롭게 봤죠?
네.
그 마음의 풍성한 은혜가 웃음으로 또 입으로 손뼉을 치면서 박장대소를 하니까 이 향기가 천국에 도착됐는 것 같다. 참 멋집니다.
아멘, 아멘.
자, 예. 자, 꽃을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물을 주지 않아 하면은 사랑하는 것이 아니죠. 마찬가지로 행복하게 산다고 작정하면서 웃음이 하나도 없다면은 말뿐인 인생입니다.
아멘.
그렇죠?
아, 아멘.
예. 꽃을 하나로 이 꽃이 좋아 저 꽃이 좋아 해서 꽃을 잔뜩 사랑하고 이 때끝에 자, 물 한 번 안 주니까 그 사랑하는 마음입니까?
아닙니다.
그렇듯이 나는 행복하게 살 거야. 나는 멋진 인생을 살 거야. 그렇게 작정하면서도 사는데 살아가는데 한 번도 안 웃어요. 그 말뿐인 인생이지요. 자, 그 말뿐인 인생이 웃음을 알아서 돌아와줍니다. 오늘 주인공을 모시겠습니다. 주인공. 자, 오늘 도우미는, 자, 나를 오늘 이렇게 좀 도울 도우미가 있습니다. 도우미 이름은 아시나요?
공자가 내가 제이 인생을 살아갈 때 이제는 나는 우자를 내 스승으로 모시겠다고 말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자는 일평생 목민선심 늘 웃지 않는 그런 실로 그런 것을 공부하다 보니까 웃는 사람이 그렇게 부러워했나 봐요. 나도 저렇게 소탈하게 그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워놓고 한번 <laughs> 아 저렇게 한번 웃어봤으마 해서 공자는 나의 스승은 이제 우자랍니다. 오늘 우자가 왔습니다. 자, 자 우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자예요. 여러분들 오늘 즐겁게 해드리겠어요. 반가워요. 아, 그랬구나. 자, 우자가 내가 배를 이렇게 누르면은 우자가 대답합니다. 자, 우자. 자, 다시 인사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우자예요. 자, 네, 그만해. 자, 여러분, 요즘은 이 열대야 시대에 여러분들 잠은 조금 자, 잘 자고 있나요? 자, 힘들수록 웃어야 돼요.
잘못해.
그래서 요즘은 웃음 칠 계명이 나왔습니다. 자, 크게 웃자.
크게 웃자.
자, 크게 웃자.
크게 웃자.
억지로라도 웃자.
억지로라도 웃자.
자, 아름다운 생각을 하면서 웃자.
아름다운 생각하면서 웃자.
자, 그리고 시간을 정하면서 웃자.
시간을 정하면서 웃자.
마음속까지 웃자.
마음속까지 웃자.
여섯 가지는 한 번 웃고 또 웃자.
한 번 웃고 또 웃자.
마지막에 일곱 번째. 자, 힘들 때일수록 웃자.
힘들 때일수록 웃자.
자, 그렇게 웃고 보니, 자, 이 사람이 웃음에 대한 큰 묘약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성경의 잠언서의 십칠 장 이십이 절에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자네 알고 있나요? 알고 있어요? 자, 웃음은, 웃음은, 예, 자, 복창하세요.
오늘 처음 왔는데.
웃음은 양약이라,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웃음은 양약이다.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자, 웃음은 뭐라고요?
양약이다.
양약입니다. 웃음은 내가 고독할 때, 내가 슬플 때, 내가 낙심할 때, 내가 모든 것을 좌절할 때, 내가 모든 소망이 없을 때 이 웃음은 그 마음속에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억지로도 웃는다.
웃으면 행복해진다.
웃으면 행복해.
그러니까 먼저 힘들 때 웃으라 이기라. 자, 이 더운 날에 여러분들 좀 웃고 웃음이 동반자가 되었습니까?
웃음, 웃음이 동반자가 되었던 사람 손 들어봐요. 아, 웃었나요?
네.
네, 또 같이 웃었나요?
네.
네, 자, 박수 한번 칩시다. 아주 지혜로운 분입니다. 자, 힘들 때 웃을수록 여러분들 이 열대야, 이 무더위, 짜증을 우리가 이길 수가 있고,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 행복이듯이 그 양약이 우리 마음속에 변해서 모든 일들이 달라져요. 자, 걱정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 이런 경험을 해보셨나요? 스트레스가 뭉게뭉게 피어올 때 이런 경험을 해보셨나요? 자, 우리 마음속에는 분이 있습니다. 분이 있어요. 자, 미울 분. 자, 우리 마음속에는 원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찬송이나 내가 기도나 말씀에서 내가 회개를 하지 않으면 늘 이 분이 살아있습니다. 그때 자, 웃자.
웃자.
웃자가 한바탕 쫙 웃고 나면은 이 마음의 부정과 이 부정이 다 씻겨 내려가요. 그래서 웃음은 해독작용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담대함이 생겨요. 어? 걱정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 아까 아직껏 이 담대함으로 확 쓸어내 버립니다. 때로는 스트레스가 뭉게뭉게 내 머릿속에 지나갈 때, 어? 그동안에 거의 담대함으로 싹 씻어버려요. 그것이 해독작용입니다. 그게 웃음이 여러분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크게 웃자. 자, 억지로라도 웃자. <laughs> 자, 시간 내면서 웃자.
웃자,
그리고 또 마음속까지 웃자.
웃자,
마음속에 주름이 펼 때까지 웃자. 한 번 웃고 또 웃자.
웃자, 또 웃자, 웃자,
억지로라도 웃자. 그리고 힘들 때 또 웃으면 어떻게 생기느냐. 우리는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걸 있습니다.
또 웃자,
자, 고정관념.
어디 갔냐?
웃자,
태어날 때부터 누구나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열간다, 웃자,
그 선뿌리, 그 나쁜 습관, 그것을 고치지 않으면은 무덤까지 가져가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라요.
아.
열 명 중에는 아홉 명이라요. 그런데 자, 웃자, 웃자가 말합니다.
웃자,
귀여운
어, 여러분들 고정관념은 이 웃자가 치료해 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힘껏 힘들 때 웃고 즐기는 거를 계속하면은 까짓것 고정관념은 싹 설물로 씻어간다니까요. 웃으세요. 어, 알았어. <laughs> 자, 방금 웃자가 말했지요.
네.
자, 고정관념은 설물처럼 씻어 내려간답니다. 자, 이 웃자가. 그러면은 이 웃음은 자, 교정술이다. 자, 교정 시작. 웃음은 교정이다.
웃음은
음,
내 마음의 모든 모가 나가지고 삐뚤삐뚤한 거는 전부 깎여집니다.
교정이다.
깎여줍니다.
아,
웃음이 깎여줘가 동글동글하게 해가지고 어디 가도 구부러, 어디 가도 잘 굴러갑니다. 저 사람한테 가도 대화가 되고 이 사람한테 가도 언니 웃자 언니라고. 자, 이렇게 웃자가 마음속에 자기 뭐가 다 깎여 나가면은 뚱뚱하고 어딜 가도 환영을 받아요. 이것이 웃음이 주는 능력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은 두려움이 없어요. 오늘날 같이 전쟁은 있고 코로나가 있고 물가는 또 오르락내리락하고 불안하는 마음이 자, 두려움이 없어요. 그것이 누가 준다고? 웃자가 주잖아요. 웃자가 줍니다. 저 웃자에게 박수! 자, 세 번째로는 자, 에너지를 생산한다. 시작!
에너지를 생산한다.
뭐라고요?
에너지를 생산한다.
에너지 생산. 우리가 여러분들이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자, 뉴스도 들었고 방송에도 들었겠지만 웃을 때도 우리 뇌에서 뇌에서 엔돌핀 호르몬이 만들어져요. 엔돌핀 호르몬은 이것이 자, 여러분들 보통 미소 때는 안 웃어요. 안 만들어져요. 박장대소 힘들 때 속에 주름이 필 때까지 그렇게 웃으면은 바로 뇌에서 느낌이 뇌하수체가 그 엔돌핀 호르몬이 만들어져요. 요 실험을 십 초 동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내가 압니다. 눈빛 보면은 어느 분이 뇌하수체에 엔돌핀이 만들어졌나. 자, 웃자. 내가 보겠어요. 누가 엔돌핀이 많이 생산되었나. 자, 네. 자, 십 초 준비. 시작! 아, 네, 요 여러분들 눈망울을 좁게 하늘로 약간 돌려봐요. 자, 시원하다 하는 분은 지금 엔돌핀 호르몬이 생산되었다 하는 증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웅자에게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이 엔돌핀 호르몬은 여러분들이 이백만 원씩 가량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활할 때 무기력할 때, 그리고 축 처졌을 때 이 엔돌핀 호르몬이 그때 반응을 일으킵니다. 아, 씩씩하게, 어, 담대하게, 어, 활기차게, 어, 상쾌해. 자, 하이파이브!
아멘.
자, 이렇게 활동성을 주는 힘을 활발하게 나타냅니다. 이, 자, 엔돌핀 호르몬의 효과입니다. 그리고 자, 무엇보다도 집중력, 기억력이 왕성해져요.
박장대소만큼 집중력을 당기는 것 무기가 없다 했습니다. 그만큼 기억력과 뭐라고요? 집중력, 그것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의 임금도 이 박장대소를 아, 아, 웃음의 내실을 궁으로 불러가 그렇게 화끈하게 웃고 난 후에 국정을 통치했답니다. 그러면은 자기의 기분이 전환되고 그 모든 통찰력과 모든 판단력이 집중이 되어서 그렇게 국정을 잘 운영을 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만큼 임금도 박장대소를 즐겼답니다. 그래 크게 웃으면은 시원하거든요. 예, 그것이 국민운동이 곧 웃, 웃자, 웃음 박장대소입니다. 자, 웃자야. 네, 국민운동이 박장대소예요. 여러분 사랑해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자, 국민운동이 박장대소입니다. 국민운동은 우리나라 국민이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가 국민운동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이제는 웃음이 박장대소가 국민운동이냐 하고 여러분들이 규칙 있게 활용하세요. 자, 이럴 때, 자, 박장, 지금 여러분들이 박장대소 웃음 즐기며 크게 웃자, 억지로라도 웃자, 시간을 정해서 웃자, 마음속까지 웃자, 아름다운 것을 생각하면서 웃자, 그리고 한 번 웃고 또 웃자, 마지막에 힘들수록 웃자, 이렇게 이런 것을 자꾸 생활에 익숙해지고 함께 실천한다면은 여러분들의 삶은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도레미솔파미 솔라시도 미미미파파솔솔도 도레미파솔라시도 미파솔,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왜냐? 이 마음에 자꾸 리듬이 생깁니다. 속에 세포가 살아나거든. 그래서 웃음이 우리의 혈액순환을 완만히 할 뿐만 아니라 유산소 운동이라는 것이 웃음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우리의 바가죽의 배의 근육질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웃으면은 이 비만이 조절이 돼 가지고 이 기능이 우리 몸에 아주 균형을 이뤄줍니다. 유산소 운동. 그리고 기쁨 두 배. 시작! 기쁨 두 배.
네.
자, 약, 자, 그래서 약국에는 기쁨 두 배 약 주세요. 없어 갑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늘 자생력 만들어 갈 수 있는 그 자생력 웃음이, 그것이 바로 자, 여러분들의 기쁨 두 배 약입니다. 자, 그것을 꼭 새 하루에 세 첩을 복용하세요.
아멘.
아침 먹고 자, 자, 점심 먹고 자, 자, 저녁 먹고 자, 자, 아침, 점심, 저녁 자.
저녁 먹고 자, 점심 저녁 자, 자.
자, 그렇게 먹어줘야 돼요. 그래 먹으면은 우리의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소가 있을 뿐만 아니라 리듬 감각이 생각해서 내가 먼저 배려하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나 주일에 왔네, 반가워요. 어머나 머리가 너무 예쁘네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모르게 분위기를 나타내줍니다. 자, 그래서 웃음이 표정이고 웃음이 분위기라면은 내 얼굴은 곧 마음이다.
웃음이 표정이고 웃음이 분위기라. 내 얼굴은 마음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심교회, 자, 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아름다운 것은 여러분들의 웃음이라면은 이 예심교회 이렇게 아름다운 분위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미소 때문이 아닐까요? 맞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웃음이 여러분들의 예배 분위기가 되고 이 웃음이 여러분들의 얼굴의 그 표정, 아, 우리 집사님 얼굴이 너무 예쁘고 밝네. 다 마찬가지로 천사 같다. 자, 오늘 웃음 때문이 아니고 우리 사모님은 진섬이 진이야.
웃음이 진이야.
어, 자, 이렇게 웃음이 표정이 되고 웃음이 분위기가 될 때 예배는 클라이막스까지 갑니다. 아멘 소리가 커요. 큽니다. 자, 웃지 않으면 어머나, 분위기가 웃음이 분위기가 되고 또 웃음이 표정이 된다면 예배는 그야말로 찐찐찐찐찐이야.
아멘.
완전 찐이야. 자, 그런 우리 예심교회가 웃음을 통해서 그렇게 하니까 제가 웃음 전에 그 모습, 자, 웃음 이후에 이 세상이 신비롭게 보여요. 그리고 도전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늘 적극적인 마음이 있고 내 마음속에 우리 몸속에는 바이러스, 자, 암의 균이 천 개가 돋아납니다.
언니야, 언니야, 언니야 먹어. 언니야.
이 웃음, 웃음 박장대소가 이 백혈구를 통해가 다 잡아먹고 박멸해요.
무슨 소리?
그만큼 웃음은 우리의 몸속에 큰 효자입니다. 그냥 웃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 이런 원죄가 있고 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자꾸 어둠을 만들어요. 어둠을 만들면 어떻게 우울증이 걸리고 어떻게 바로 병이 들어요. 그렇지만 마음을 밝고 그것이 작은 부분이라도 여러분들이 힘차게 크게 웃자. 힘들수록 웃자. 한 번 웃고 또 웃자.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자기와의 싸움에서 웃음이 여러분들이 승리한다면은 정말 더 건강하고 더 여러분들이 신바람 나는 웃음으로 역전의 인생을 살 것입니다. 그래서 웃음은, 자, 웃음은
아멘.
웃음은
웃음은 피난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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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 주님 우리 칠십 장에 피난처 되시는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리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피난처 인생을 환난을 당한 자 입을 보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에 일어나 산 위에 넘치니 두렵지 않네. 이방인 떠들고 서나라가 모여서 진통하나 주님이 목소리 한 번만 발하면 천하의 모든 것 멸망하네. 자, 높으신 주님이 우리를 건지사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여호와 만유의 하나님 여기에 오셔서 찬송하리. 세상의 난리가 내 마음 부셔도 세상에 장금이 쓸데없네. 자, 하나님께.
피난처가 되시죠. 여러분들의 아픔, 여러분들의 걱정, 여러분들의 그 모든 본향에 여러분들을 우리가 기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지치고 힘들 때, 내가 그리고 어려울 때, 방정식이 풀리지 않을 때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면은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음이 안창해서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 웃음, 그 환한 밝은 웃음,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는 그 주님의 음성과 그 임재하신 향기 속에 한 주간도 더, 더, 더위가 있지만 그 평강 가운데 여러분들의 영혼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승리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예. 자, 자, 같이 인사하자. 네, 감사해요. 다음에 할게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